맥주랑 뭘 먹어야지 맛있냐고 추천해달라고. 아, 맥주에는 맥주에는 제가 봤을 땐 여기서 파는 그 트러플 팝콘 있거든요. 그게 일단 진짜 맛있고요. 그리고 저는 나초도 좋아해서 나초에다가 그 찍어 먹는 그 소스 있죠. 그거. 아니면은 칠리 소스 같은 거. 난 참 칠리 소스, sweet chili 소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참 좋아요. 아, 먹태. 아, 먹태 그 마요네즈에다가 고추 썰어가지고 간장 살짝 넣은 다음에 섞어서 먹태 찍어 먹어. 또 미치게 한다. 갑자기 목소리 커졌어.